네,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통수입니다. 어, 아까 저 저번에 모두의 마을을 좀 했죠? 근데 제가 저번에, 아, 제 오른쪽에 지금 카카르님인데, 아, 지금 제가 방금 좀 하다가 잠깐 나와서 방송을 틀었는데요. 한번 다시 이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레벨이 십이로 올랐습니다. 그리고 빨리 공장을 짓는데, 아우, 씨, 오십 분이나 걸려요. 빡쳐요, 씨. 어휴. 그리고 여기 이거 집도 좀 더 짓고, 여기 돈 다 털렸어요. 지금 저거 짓는다고. 구백오십 원인가? 그 정도 했어요. 그리고 여기 또 카페를 지어요. 아직 발음을 잘 못해. 카페인지 잘 모르겠네. 일단은 이거 하고 여기 먹이고 있죠? 아, 그래. 여기 당근 몇 분 남았지? 삼 분 남았네요. 어, 제가 지금부터 어, 보자. 구 분 정도 더 찍을 건데요. 지금 아까 제가 좀 해서 할 일이 없네요, 지금. 일단은 헬기 가서, 아, 이 목련 또 해야 되네? 쿠키? 당근이 몇 개 필요하지? 기차, 아, 제가 아까 이거 수거했는데, 아, 사탕수수네. 그럼 이 당근을 수거하고, 이거, 이거를 더 만들어야겠네요. 당근. 그 다음에, 얘네를 좀 먹이, 지금 먹이고 있죠. 제가, 카카르님은 노래 잘 부르시는데 제가 노래를 진짜 못 불러서 전 노래를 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식 들어가서, 아, 너무 비싸, 씨아빠. 야생화를 조금, 자, 지금 다 돌렸어, 이제. 이제 돈을 좀 아껴야 되는데, 진짜 어쩔 수 없이 돈을 쓰게 되네요. 아, 빨리 십칠 레벨 됐으면 좋겠다. 이십구. 이 이벤트 이거 되나? 어, 되네요? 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어, 야, 어, 저, 저, 야, 뭐야? 뭐야, 이거? 어! 와, 이 사람 대박 잘했다. 저도 과연 이렇게 될까요? 그것이 궁금하네요. 잠깐만요. 이 사람도 저 같은 집이 있을 공간이 있는데? 어딨지?
와, 여기 공장으로 다 이루어져 있네요. 저도 나중에 이렇게 만들 겁니다. 믿어주세요. 아, 나중에 이렇게 업그레이드 한 건가? 아니, 작은 집이 하나도 없네요.
울면서 적성 찾는 티비에스 비트소시움.
아, 여기 있네.
다양한
여기에 이걸 위치를 바꿨네요.
을 통해 놀면서 배우는 아이들의 도시
친구. 일단은 저는 일단 홈으로 갈게요.
자체 기후 적성 시스템으로
아, 진짜 오래 걸려.
기후까지
아, 나.
올여름 비트소시움에서
제가 방송을 보니까 제 목소리 정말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목소리 음을 좀 내렸어요. 어. 이거 얼마지? 십오 분밖에 안 해? 시간 진짜 오래 걸리는데? 와, 사기다. 봐요, 네 시간이나 한다고요. 아까 십오 분 전쯤에 했거든요? 어, 이제 곧 담갔는다. 좀만 기다립시다. 드디어 사료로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와, 설탕 짱 오래 걸리네. 자, 도티, 제가 비제이이기도 하지만 도티님 팬이기도 해요. 도티님, 컴, 저는 폰마크를 이렇게 방송을 하잖아요. 폰마크 방송을 하고 싶은데 안 되네요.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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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뜨고 있네. 다 일하고 있네, 진짜. 잠깐. 캐시를, 어! 방금 냈다! 나이스! 기분 좋습니다, 저. 아, 나. 이럴 때는, 사료를, 아, 미 좀 필요하네요. 이 분만 좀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지식이 다 깎였죠? 잠깐만요. 저가, 제가 지금 두 개 정도는 팔고, 세 개만 팔고, 설탕도 세 개만 팝시다. 돈도 제가 없어가지고, 좀만 기다려봅시다. 자, 사탕수수랑 그런 것도 다 심어야 돼요, 지금. 이걸 지금 넣어야 되기 때문에 사탕수수를 아홉 개 이상 해야 되는데 제 밭이 몇 개죠? 삼, 구, 여기까지가 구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구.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열한 칸인데 제가 또 어딘가에 써야 되는구나. 일단은 사탕수수 열두 개 정도 심고 나머지는, 아! 사탕수수 아홉 개만 심고 나머지 다 목련을 심어야겠네요. 제가 아까 여기 보니까 목련 엄청나게 많이 필요해. 아, 여섯 개네. 어, 잠깐만. 잠깐만요. 여기 할머니가 이게 필요하다 했잖아요. 나머지 다 됐고. 직물공장 사십 분? 한번 가볼게요. 아, 요거. 근데 양이 없네.
문학과 제일 회 포항 바다 문학제.
양이 없네.
우리가 사랑하는
제가 곡간이 지금 몇 칸 남았죠? 열, 여덟 개만 더 넣을 수 있네요?
그 아름다움을 위한 대한민국 문학시인들의 많은 참여
지금 여섯, 딱 여덟 개네, 딱. 일단 당근은 수거하고 좀만 팔시다.
포스코와 학생이 행복한 가 함께합니다.
조금만 파고, 이거를
이 땅에 지방자치를 꽃피우기
이 정도 팝시다. 그 오십 원 벌었죠?
고난을 겪으며 달려온 육십여 년.
잠깐만요. 확장이. 아, 욕 나오겠네요.
이제는 지방자치로 거듭날 시대입니다.
여러분, 제가 너무 빡쳐서 욕을 하, 좀 해도 좀 참아주세요.
지방자치를 세우는 길, 정면
방송사고입니다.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잠깐만요. 열 개 넣을 수 있죠?
이 캠페인은 중소벤처기업과 함께합니다.
싹 쓸어버립시다. 오케이.
아프니까
사료공장.
행복해져 청춘이다. 기업 맞춤형 교육으로 성장한 청춘 앞에 더 큰 삶의 무대가 펼쳐집니다.
일본 최고의 아이티
요호. 사탕수수 심었고.
펼칠 수 있었던 이유요? 기업이 원하는 맞춤형 교육, 이제 해외에서도 통합니다.
한국을 넘어 이제 세계로. 기업 맞춤형 교육은 이십일 세기 글로벌 인재에게 희망의 날개를 선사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는
이 캠페인은 주문식 교육의 탄신, 영진
사탕수수로 혹시나 싶으니까 더 심으십시다. 잠깐만요. 이 시청이 더 높아진 것 같은데? 아닌가? 기분 탓인가? 이거 일로 합시다. 와, 백십이 원 나왔네, 벌써. 자, 이제 이 분 정도만 더 하고 그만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건축물을 더 해야겠네요. 어.
충남 천안 죽변, 충북과 충남의 경계선에 있는 이 마을,
아니, 근데 이거 실수 열 개 받는 것 같은데.
개울물
아, 이벤트가 끝났네요. 아, 진짜.
한여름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주는 청량한 물속이다.
짱나네. 몇 분 남았지? 삼십. 오케이, 오케이. 이제 좀만 있으면 된다. 아, 얘네는 아까 했기 때문에 얘네, 일단 얘네 먼저 해서 여기에 넣고, 이제 좀만 있다가, 아, 이거 얘네, 얘네 이제 우유, 요 두, 요 두 칸 넣는 데까지만 할게요.
마을 뒤 황해산에서 내려오는 우리가 마을을 그 물길 따라선 나무다리와 물레방아가 정겨운 마을.
좀 이따 이 편에서
맞이하는 동네 어른들은 동네 자랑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 편에서 이런 걸 다 이제 해서 이제 기차를 보낼게요. 제가.
어, 이거 됐어요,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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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합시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시 너희들은 밥 먹어. 아, 얘네가 이십 분 정도 걸리네요. 어, 한마디로, 어, 사탕수수랑 똑같다는 소리인데? 일단은, 먹읍시다. 먹읍시다.
주민들이
얘들아, 얘들아, 제발 좀 빨리 해라.
아름답다.
이게 한 십삼 분 대쯤 마치겠네요.
우거진 나무 사이로 구불구불 흘러내리며 자연 그대로 보존되어 있을 뿐 아니라
아, 제가 지금 선풍기가 없어서 존, 아, 미, 죄송합니다. 진짜 완전 더워요, 지금. 땀 뻘뻘 흘리고 있어요. 도로에서 여기를 이걸로 바꿔요. 이것도 이걸로 바꿔요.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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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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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헛, 젖, 젖, 이걸 다 바꿉시다, 이제. 저희는 이제 발전했습니다. 젖. 이제 우린 발전이다. 발전의 세계가 열렸다. 우리의 마을은 발전했다. 이제 다음에는 이제 도로를 바꿉시다.
마을 뒤 자동
이게 도로를 바로 바꾸면 재미가 없죠.
뒤편 동네에서 내려온 물들이 모여 형성된 저수지.
막 성장해 나가는 걸 보여줘야죠. 설탕 더 이상, 사탕수수 더 이상 쓰지, 쓰지 맙시다.
마을 사람들의 진한 장소.
아이고, 깜짝 놀래라. 저 현승이 뭐 하시나? 아, 카카레님 뭐 하시나? 죄송합니다. 카카레님 본명을 말해서. 제발 좀 빨리 되라, 얘들아. 부탁이다. 아, 만들고 싶지만 참아야 돼요, 지금. 진짜 깍.
저수지를 따라 산으로 이어지는 인근에서 가장 큰
어,
라고 한다.
이거 알이 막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
삼십 리 넘는 사람은 없지만
근데 알이 빵으로 바뀌네? 아, 저기 반죽인가?
이나
알처럼 보이는데?
죽계리 사람들의 저택이 되어 보인다.
제가 인구수가 지금 이백구십오 명이에요.
물은 가장 귀한 재료.
아, 레벨 빨리 올랐으면 좋겠다. 십삼 때 뭐라 하는지 까먹었는데, 옛날에 제가 이걸 해서 삼십이까지 올려봐서 아는데, 십삼 때 진짜 할 일이 많아져요, 이제 그때부터. 아, 이제 일 분 남았네. 얘네들 아직도 씨발 지금까지!
우리 마을도 그전보다는 더 살기가 좋은 마을이 됐어요. 그 농사를 해마다 잘 지니까 부흥이 되고 후원이 되고
아, 이거 닭을 좀 많이 해놔야겠어요.
근본이 되는
저수지에서 흘러나온 물은 마을로 흘러 마을에 접어들면서 오염되기 시작하는 여느 마을과는 다르게 일 킬로미터를 흘러가는 동안 아름답고 깨끗한 자연의 모습 그대로다. 하지만 삼 년 전만 해도 마을 도랑이 이렇게 깨끗하지 않았었다고 한다.
아, 여기도 발전시켜야겠어요.
곳곳에서 현대식 양옥으로 바뀌면서 연기,
덧, 덧! 여기도 이제 도로다! 여러분, 우리 이제 거의 다 도로로 바꿀 겁니다.
그런데
돈이 없어서 도로를 안 바꾼 데도 많습니다. 그니 참아주십시오.
주민들은 뜻을 모아 도랑 살리기에 적극 나섰고 쓰레기 관리, 친환경 재배 등등 생활 습관을 바꿔나가며 도랑을 되살려냈다.
얘는 아직도 이만큼 남았네.
얼마나 주민들이 해가지고 활동하고 있어서
어! 이제 곧! 이제 곧 되겠습니다! 이것만 찍고 이제 방송 끝내겠습니다.
여기는 마을에 계신 분들이 자기에 대한 마을에 대한 애향심이 상당히 많으셔서 그런 자주 청소도 하고 직접 또 이 풀도 뽑고 나무도 기르고 그런 부분들이.
아, 지금 좀 지루하, 어! 이거 됐네요. 지금 좀 지루하신 분 많을 텐데, 아니면, 좀, 이걸 나중에 보실 때,
마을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들어서 스스로 힘내 되살린 도랑 곳곳에는 이 빛을 발하는데
이 부분을 건너서 보십시오.
하나가 바로
괜찮습니다. 저는 오직 시청자분들만 편하시면 됐어요, 이제. 물 됐어요. 자, 이제 씻고 끝내겠습니다.
삼 년 전 도랑
네, 오늘은 이제 모두의 마을 일 편입니다. 네, 다음 이 편에 많이 봐주시고, 일단 오늘 이만, 이만으로 끝내겠습니다.
원래는 조금씩 물이 흐르는 않았는데 주민들이
안녕히 계십시오. 이 편에서 봅시다. 안녕히 계십시오.
마을.